회사 주차장 한 직원이 사장의 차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.
거기 올라가서 뭐 하는 거야?
왜 내 돈 떼먹었어요?
누가 뭘 떼먹어?
내 월급.
내가 그동안 한 푼이라도 떼먹은 적 있어?
지난 삼 개월 동안 한 푼도 안 줬잖아요.
너 월급 받았다고 서명했고 재무부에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떻게 떼먹었다는 거야?
나 지금 이런 한 푼도 없어요.
너 이거 기름이니? 이걸로 뭐 하려고?
돈 안 주면 차 태워버릴 거야.
너 팀장 누구야?
유 팀장이요.
잠깐만 기다려. 여기 진정 좀 시켜. 지금 어디야? 회사 주차장으로 와.
잠시 후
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, 새끼야.
뭐 하는 거야?
내가 꺼지라고 했지. 죽고 싶냐?
누구 맘대로 내보내. 네가 사장이야? 얘가 지금 내 차에 기름을 뿌려서 불질러 버린대. 설명해봐.
저 새끼가 미쳐가지고.
어떻게 된 거야? 월급을 못 받았다는데 돈 어디 갔어?
당연히 다 줬죠. 제가 왜 먹어요?
확실하지? 회사는 너희를 믿으니까 현금을 각 팀장들에게 맡긴 거야. 그에 대한 책임도 각자가 져야 해.
제발 부탁이에요. 돈 좀 주세요. 엄마가 암에 걸려서 병원 옮겨야 해요.
어머니 아프시다고? 우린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네.
일을 못하게 되셔서 돈이 필요해요.
마지막 기회야. 돈 어쨌어?
다 받아놓고 난리야?
그럼 경찰에게 맡기자. 회사에 씨씨티비 있고 백업 파일도 있으니까.
아, 아니요. 정말 조금 가져갔어요.
얼마나 가져갔어?
조금 뺐어요. 진짜 조금 팔백.
삼 개월치 임금이 얼마야?
모두 합치면 팔백 정도 돼요.
조금이 아니라 다 가져갔네. 어디다 썼어?
클럽 가고 여자친구도 만들어야 해서.
남의 돈 떼먹고 아주 당당하네? 클럽을 가? 여자를 만들어? 고생고생해서 번 돈을 저 에프모에게 미안하지 않냐? 어머니가 암이란다 새끼야. 죽어가고 있다고. 너 집에 가. 너 같은 새끼는 우리 회사 가치관이랑 안 맞아. 오늘부터 네가 팀장해. 알았지? 돈이 좋아하지? 네 월급이니까 가지고 꺼져. 어머니 치료 잘 받을 수 있도록 회사에서 조치해줄게. 너무 걱정하지 마.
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